레이저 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시인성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열 좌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는 메리트를 갖고 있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는 차량이고요. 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 실장입니다. 저희 일등중고차에서는 모든 고객님들이 차량 구매 후에 안심하실 수 있도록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 무상보증 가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일등중고차에서 판매하는 모든 차량은 리포트 검수와 자체 점검을 통해서 꼼꼼히 확인 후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진단기와 도막측정기로 차량 컨디션을 한 번 더 세심하게 살펴본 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시운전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출고 시에는 기름까지도 가득 넣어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차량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제가 칠 시리즈 정말 많이 준비하는데 오늘 가격도 좋고 내용 자체도 너무나도 좋아서 또 한번 칠 시리즈 갖고 왔습니다. 비엠더블유의 G바디 모델이고요. 십칠 년식 칠 시리즈 갖고 왔습니다. 정식 모델명은 칠삼공 엘디 xDrive M스포츠 등급으로서 멋스러운 외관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long body인 만큼 전장 길이도 오 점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이 열 좌석에 대한 공간성 또한 너무나도 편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열 조석 시트 빼고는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그 외에도 반자율 주행과 around view 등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 스펙 같은 경우에 이천십칠 년 팔월 등록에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판매하는 금액은 삼천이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영상으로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일등 중고차에서 무난하게 보증 처리 가능하고요. 최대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 가입까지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에어서스 수리했고요. 냉각수나 브레이크 등 이 소모품적인 부품들도 전부 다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출고 후에 당장은 수리에 대한 걱정 또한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제가 판매하는 금액이 삼천이백칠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정도 스펙의 long body 디젤에 신형 개조되어 있는 차량들 보면은 한 삼천칠백, 팔백 정도 합니다. 하지만 일등 중고차에서 추후에 운용하시다가 이 모델이 지겹게 느껴지실 때 한 오백만 원에서 한 오백오십 정도 투자하시면은 이십 년식 후기형 신형 모델로 개조까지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바로 전면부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 엘이디 헤드램프지만 안쪽으로 파란 빗줄기가 보이실 겁니다. 레이저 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시인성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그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능동형 에어 플랩 기능으로서 그릴이 막혀 있지만 엔진열을 식혀줄 땐 자동으로 열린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전방 카메라부터 전방 레이더 센서와 라이트 워셔 기능 등 전방에 있는 옵션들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요. 하단 범퍼 같은 경우에도 지금 M스포츠 디자인으로서 굉장히 다이나믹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크롬 쪽으로도 전반적으로 워터 스팟 보여지지 않으면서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본네트 쪽으로도 본네트가 큰 만큼 돌빵 걱정 많으실 텐데 신차만큼 깔끔하진 않지만 광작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프론트 휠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M스포츠 휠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유량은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프론트 휀다 쪽으로도 이렇게 에어 덕트와 엠배지 부착되어 있으며 사이드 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부터 후측방 경보 기능과 사이드 카메라와 도어 캐치 쪽으로도 터치식의 컴포트 액세스 있기 때문에 문을 손쉽게 열고 잠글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long body인 만큼 전장 길이가 정말 긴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 점 이 미터 정도 되는데, 자, 일단 가까이서 한번 비춰드리면은 이 열 좌석 같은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short body는 후석 모니터 안 들어가고요. 옵션 또한 좀 많이 빠지는데 이 차량은 이 열 좌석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전좌석 도어, 압축 도어 적용되어 있는 차량에 부드럽게 다 작동되는 거 확인 끝마쳤고요. 리어 휠도 동일하게 깔끔한 컨디션에 잔유량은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도 엘이디 테일 램프 적용되어 있으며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십 년식 후기형 모델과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약간 테일 램프 디자인도 조금 달라지면서 요 크롬 몰딩이 아닌 테일 램프를 연결해주는 엘이디 등이 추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운영하시다가 지겨우실 때 말씀 주시면은 저렴한 금액으로 신형 개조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뒤쪽으로도 큼지막한 머플러 팁부터 감지 센서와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트렁크 공간성 같은 경우에 long body 차량은 살짝 아쉽지만 이 열 좌석의 공간성을 많이 배려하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다른 차량들에 비해 조금 협소하다. 그래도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성 보여주고 있었고요. 지금까지 칠삼공 long body 디젤 외관 보셨는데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칠삼공 long body 디젤 같은 경우에 복합적으로 연비가 한 십이, 십삼 정도 나오는데 이 연비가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단점이라고 하면은 가솔린에 비해 정숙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이 차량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엔진이라 그래도 이 점 영 디젤 엔진에 비하면은 많이 정숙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시동 문제없이 잘 걸렸고요. 핸들로 전해지는 진동이나 뭐 차체 부조 현상, 떨림 현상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앞좌석 쪽 주요 옵션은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일 열 좌석 운전석 쪽에 마사지 시트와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핸들 열선 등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이렇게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는 메리트를 갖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삼만 사천삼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지금 경고등 뜨는 것도 보여지지 않고 있는데 상단으로 넘어오시면 선명한 화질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었던 하만카돈 오디오부터 블랙 유광 우드 trim과 좌측 뒤편으로는 auto light, 안개등 버튼, 그리고 그 밑으로 히든 수납 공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로 넘어오시면은 네, 핸들 보셨을 때 three spoke 핸들 디자인의 가죽 컨디션도 굉장히 우수한 컨디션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차선 유지 지원 기능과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부터 핸즈프리와 paddle shift, auto lane 센서, auto high beam 있기 때문에 레이저 라이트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열선과 전동 핸들까지도 이렇게 부드러운 속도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넘어오시게 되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순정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지만 내 차량에 들어오셔서 차량 설정, 라이트에 들어오시면은 실내에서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고요. 이 뒷좌석에 액센트 라이트라고 있는데 이 무드등 같은 경우에 이따 이 열 좌석에서 제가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 intelligent safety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구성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보행자 경고 기능부터 접근 경고, 차선 이탈 경고 기능 등 많은 기능들 풍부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고 있으며 좌측편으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쓰리디 view까지도 확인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모니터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큼지막한 에어 벤트와 그 밑으로 오디오 컨트롤러부터 풀 오토 에어컨과 공조기 장치 이렇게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신데요. 열선 통풍, 디퓨저 기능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은은한 향기까지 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자, 일단 차량 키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키 하나와 칼키 하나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과 컵홀더 두 개, 전자식 기어봉과 좌측편으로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부터 주차감지 센서, 에어서스 leveling 버튼이 있고요. 오토 홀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열 좌석 같은 경우에 전장 길이 오 점 이 미터 넘고요. 그렇기 때문에 넓은 공간성을 갖고 있는 차량이며 위쪽으로도 dual sunroof가 적용되어 있고요. 화장대 기능까지도 이렇게 양쪽 다 두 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ong body 차량들은 후석 모니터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쪽 비춰드리게 되면은 이 열 좌석 에어 벤트는 총 four zone air vent에 열선 통풍까지도 적용되어 있고요. 독립 공조 시스템입니다. Armrest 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부터 자, 보시면은 이렇게 태블릿 피씨가 들어가 있죠. 태블릿 피씨로 차량과 연결해서 이렇게 뭐 실내 조명 등 많은 기능들까지도 이쪽에서 조작 가능하시고요. 탈착하셔서 이렇게 들고 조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식 측후방 선커튼 들어가 있는 차량에 door trim B pillar 쪽 비춰드리면은 이 부분이 accenting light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뒤쪽으로도 rear 선커튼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가 차단되는 프라이빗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지금까지 칠 시리즈 보셨는데요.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BMW G바디 칠삼공 엘디 xDrive M스포츠 모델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의 보험 이력도 세 건에 딱 삼백 했습니다. 전부 다 뒷범퍼만 이렇게 수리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주요 골격이나 다른 성능에 나오는 부품들 교환한 적 없는 차량이고요. 에어서스랑 뭐 냉각수 등 많은 부품들까지 손봐놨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하는 금액 천이백칠십만 원이고요. 요 칠 시리즈 구매하면 수리비 폭탄 맞는다 걱정하시는데 진짜 엔진이 막 다 깨져서 터지지 않는 이상 그 금액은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금액이고, 하체나 뭐 다른 소모품들도 애프터 제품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수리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차량 삼천이백칠십만 원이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